안녕하세요. 빅머니의 권미란입니다. 주식시장이 바닥을 잡고 올라와 주었는데 이 코스피와 코스닥 전 고점 부근에서는 선뜻 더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박스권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과연 이 주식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수급과 이슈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큰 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지투의 무역 대치 상황이 종결돼야 한다는 것이겠고요. 하지만 내부적으로 뭔가 조금씩 조금씩 풀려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러한 키포인트들이 숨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오늘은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팔월 중순 이후부터 글로벌 주식시장이 전체적으로 일어섰는데요. 바로 중국이 미국 쪽에 먼저 협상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면서 미국 쪽으로 떠나겠다라는 뉴스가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였죠. 그리고 미국의 요구대로 중국 쪽에서 위안화 절상을 용인하게 되면서 환율 시장이 안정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팔월 중순 이후에 외국인 쪽에서 우리 주식시장에 매수해 들어오게 되면서 주식시장은 바닥을 잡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일자별 외국인과 기관의 현황이고요. 특히 외국인 쪽에서 빨간색을 많이 보여주고 있는 부분 나타나고 있습니다. 팔월 중순 십육일부터 현재까지 누적으로 외국인 쪽에서는 유가증권 시장에 일조 삼천억 원 넘는 순매수를 보여주고 있고, 코스닥 시장에서는 사천백십사억 원의 순매수, 기관 쪽에서는 유가증권 시장에 외국인이 매수했던 규모 버금가게 일조 이천여억 원의 순매도를 보여주고요. 코스닥에서는 삼천칠십이억 원의 순매수를 누적으로 기록했습니다. 전체적인 시장에 대한 분위기는 외국인 쪽에서 잡아주고 있고 시장의 속도에 대해서는 기관 쪽에서 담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기관 자금 가운데 특히 투신 쪽에서 코스닥을 대거 순매수해주면서 투신에서 코스닥에 대해서 공략하고 있다라는 점을 현재 이 가운데 빨간 막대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 투신 쪽의 매수 여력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형 펀드로 자금이 들어오게 되면서 투신의 매수 여력이 확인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수의 흐름에서도 기관 투자자의 적극성에 따라서 코스닥의 반등 속도가 좀 더 빠릅니다. 팔월 십삼일 기록했었던 저점 대비해서 코스닥은 약 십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빨간 선입니다. 코스피는 검정선인데요. 약 이 점 구구 퍼센트 상승에 그치고 있습니다. 과연 여기에서 기관 쪽의 투자자들 수급이 향하고 있는 코스닥은 과연 먼저 지난 칠월에 기록했었던 고점을 뚫어내줄 수가 있을까요? 코스피보다 코스닥을 더 매력적으로 느끼고 있는 기관이 밀어붙이는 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세가 과연 지속성이 있을지 여부가 향후 시장이 박스권을 조금 더 높여나갈 수 있을지 여부가 결정되는 그러한 포인트인데요. 수급의 중요도가 그만큼 높아지고 있는 시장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국내 주식형 펀드로 자금이 유입되고 있다는 것은 아래 그래프 까만색 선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경계할 만한 요소도 있습니다. 강한 미국의 경기와 상대적으로 불안정한 신흥국의 경기, 이 상반된 경기 모멘텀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또 코스닥의 이익 추정치가 최근 들어서 상승이 둔화되고 있는 가운데 valuation이 코스닥 시장 다소 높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바이오주를 주목하고 있는 시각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들이 다시 부각이 되면서 바이오주를 중심으로 한 시장이 코스닥에서 형성될 수 있을까? 이건 역시도 현재 시장의 질문인데요. 골든브릿지 증권의 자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 분기, 바로 이 빨간 동그라미죠. 지난 일 분기에 바이오주의 랠리가 나타났습니다. 지난 이천오 년에 보여졌었던 바이오주 랠리 이후에 다시 나타난 바이오주 장세였고요. 그리고 올해 이 분기 이른바 삼바 사태라고 하죠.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회계 감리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주가 급락세를 맞이했습니다. 바이오주 전체적으로 주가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가량의 가격 조정이 나타난 급락이었는데요. 투기적인 심리에 이렇게 정부 규제가 맞닥뜨리게 되면서 주가가 대형 충격을 받은 것이다 라고 이 증권사에서 분석을 하고 있고요. 투자보다는 투기적인 심리가 바이오주에 많았다는 부분을 여기에서 입증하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이오 기업들 지금 현재 변한 것은 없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대부분 벤처 기업인 이 바이오 기업들은 묵묵하게 자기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이런 주식시장의 변화와 관계없이 한국의 바이오 기업들의 장기적인 비전 역시도 변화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투기 심리가 꺾이고 정부의 회계 감리 이슈가 끝나게 되면서 지금 바이오주는 투자 심리의 회복기를 맞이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건데요. 골든브릿지 증권에서는 올해 하반기 바이오주가 이번 일 분기 수준만큼의 고점을 회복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아직 신약 개발 측면에서 획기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기업들이 나타나지 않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는데요. 다만 하락폭의 절반 수준 정도 회복을 한 이후에 내년에 글로벌 신약에 대한 모멘텀을 실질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점에 다시 바이오주 강세가 도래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장기적인 그림을 이렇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말씀드렸던 그 글로벌 신약 모멘텀, 그러한 글로벌 한국 신약이 탄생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이 시점까지 제약 바이오주가 전체적으로 완만한 상승을 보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까지 글로벌 한국 제약 바이오 기업이 탄생하게 되면서 이런 바이오주의 주가 변동성을 나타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익 모멘텀 살펴보겠습니다. 건강관리 업종의 십이 개월 예상 이피에스 추이인데요. 어, 지난 사월에 기록했었던 버블 논란 그리고 주가 하락, 이 당시 어, 이 건강관리 이피에스 추정치 같은 경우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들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밑에 빨간색 선을 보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최근 들어서 투자 심리가 회복되고 있는데 이 건강관리 이피에스 포워드 같은 경우는 최근에 어, 상승세가 좀 둔화되고 있다는 점, 이익 모멘텀이 약화되고 있다는 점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바이오주 일 분기만큼의 시세 분출 분출을 기대하기보다는 어떤 주가의 회복력을 생각해 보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수급의 지속성과 바이오주의 앞으로의 향방 살펴봤습니다. 오늘 이 시각 주요 경제 뉴스 오상혁 아나운서와 함께 하시죠.